어? 뭐야 이거? 애증요원이 검문소를 또 방문할 거예요? 오늘 있어요. 아, 오늘이요? 이거다! 결승을 위하여. 붉은 옷을 입은 남자는 위험하지 않다고? 미야 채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어서 페이퍼 플리즈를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십일. 어, 자, 비협조적인 군치원 탓에 출입국 규약에 영향이 생겼습니다. 입국 불가 시엔 반드시 불가 사유 도장이 찍혀야 합니다. 자, 사진관 딴판이군요. 근데 이러면 그냥 이렇게 찍어서 보내면 된다 이거죠? 네, 입국 불허. 사유 적혀있죠, 이제? 그래, 얼굴이 다르다. 빌어먹을 놈? 자신이 잘못해놓고! 아, 복잡해, 이제! 다음! 와, 진짜 복잡하다. 어떻게 하냐, 이제. 자, 이런 영국. 자, 불가사유, 짝, 거부. 자, 다음. 그냥 도장 한 번 더 찍으면 되는 거라서 좀 빨리빨리 합시다. 다음! 어, 복잡하긴 복잡하다, 진짜로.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직업을 구하려고. 어, 한때 검문관이었다니. 그래, 이제 다 컴퓨터로. 그렇지. 그래, 조용히 가. 무슨 얘기야? 아이고, 도시 확인 안 했네. 오케이. 신장 백칠십이, 삼십오. 뭐야? 뭐야? 야, 이거. 빨리. 야, 오늘 너무 다 말했잖아. 미야 채널. 인포르가 무역제재에 착수하다. 무역상의 요청으로 이 행위에 대응을 하기로 했습니다. 인포르에서 온 여행자들을 모두 입국 불허하십시오. 이게 내 솜씨도 한물 간 모양이야. 어, 뭐야? 아, 저격총 쏜 거. 지역수배범만 띄워놓고. 다음!
어서오세요. 인포르네요. 근데 사실 이게 가장 편하거든요? 불가사를 찍고 입국 거부 찍고 뿅뿅뿅. 미안해요. 어우, 아저씨 안녕. 자, 보자. 서류는 제대로 챙겨왔지. 조르지 코스타바 여권번호 맞고 통과 일 십이월 이십일 이거 십육일? 잠깐만. 어? 저기요. 몸무게가 더 나가는데 말하자면 스피드 해결하니. 어, 뭔가 있을 것 같아, 왠지. 잠깐만. 규정지. 무기나 미술품은 반입금지예요. 당당하게 마약이라고 말합니까? 미안해요. 친구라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나와. 다음! 야 채널! 인포르 무역센터가 끝나다. 단기간에 제재. 무슨 일이 있었나? 다 출입금지 시켰거든요. 치사하게. 지방수배범. 너무 이른 시간에 찾아온 말인걸. 뭐야, 잡, 뭐? 지금, 뭐, 이거 다 왔다고? 아이고. 내 친구가 이리로 온다더군. 그녀를 입국시키게나. 쉘 피아소스카. 이제 저 사람은 무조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대로 된 서류를 갖고 올 리가 없어. 갖고 오면 저런 말을 안 하거든? 그래서 왜 시작부터 여권 없는 사람이 나와? 여권을 제출하십시오. 있어? 있어도 너무 늦었어. 아니요. 자, 다음. 오! 안티드리아에서 암살 작업을 했습니다. 칼레드 이스톰. 칼레드 이스톰. 어? 가루를 건들지 마시오. 자, 여기 서류 제출하십시오. 칼레드 이스톰. 어... 만료된 서류 없고 나머지는 다 맞아. 탈모 진행 중. 아이고, 입국 허가 여기 첫 이렇게? 아니, 아니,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라는 거지? 자, 다음! 자, 서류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어? 하하하하. 이게 잘한 걸까? 잘한 걸까? 저기, 저기, 잠깐만, 잠깐만. 저기, 우리, 그분, 나한테 오는데? 어? 뭐야? 어? 나한테 뭘 준 거야? 나한테, 나한테 뭘 준 거야? 미야 채널. 의문의 중독 사건, 영어시 입원하다. 신원불명의 이주민이 독극물을 밀반 입회. 안테그리아 내부 고발자, 아스토츠카로 망명하다. 망명 허가서? 망명 허가서를 가지고 온 입국자는 허가서나 증명서가 필요 없습니다. 망명 허가서? 또 통합된 서류인가? 아, 팔급도시. 그건 어쩔 수 없지. 정치적 망명일세. 아, 뭐야? 지문 없을 거예요, 이제? 합, 합, 하. 합, 하. 일단, 오케이. 지문은 맞고, 어... 오케이. 만열, 괜찮아. 서류, 서류 제출. <coughs> 뭐?
근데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나? 아니, 아니지. 뭐 돈 주겠다는데? 자, 돈 주세요. 어, 열 장. 다음! 자, 서류 제출하십시오. 어, 죄송하지만 이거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미안해. 안 돼. 에? 시계는 받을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시계 돌려드릴게요. 야, 시계 돌려준다고! 잘 가. 그러니까 왜 뇌물을 바치려고 해서. 다음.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일자리? 측량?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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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뭐야? 뒤쪽에서 왔어? 점점 테러가 심해지는 것 같은데. 와, 시계가. 어... 그리스틴 검문소에서 오토바이 테러가 감행되다. 점점 더 대답해지는, 대담해지는 파격론자들. 그리스틴은 자석이라도 되는 거야. 야, 채널! 중앙수 앨범은 언제나처럼 똑같고, 여기는 전시보다 더 위험한 곳이야. 콜레치아에 오 년 동안 파병 갔었지. 아스토츠카보다 열 배는 끔찍한 곳이야. 그럴 것 같아서 콜레치아를 위하여 라던가 두 번이나 당했으니. 오케이. 다음! 오백 번호가 있나? 있네. 안녕하신가. 나 이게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깃발. 어, 그래서, 네네. 오케이. 뭐?
뭐 어찌됐건. 네네. 아, 아! 신분증을 찾아서 다행이에요. 어, 이게 뭐야? 구금했는데 다시 나왔어? 아이고. 그래서 이거는 통과예요? 뭐, 또, 저기요, 저번에도 이러지 않았어, 우리? 이 할아버지, 맨날! 맨날, 맨날. 이러지 마세요, 우리. 우리 사이에 이러지 마세요. 하지만은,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왜 자꾸 마약을 갖고 들어올라 그래. 나와. 다음. 자, 소리 좀 해주십시오. 스페커, 자, 배칠러, 파워드지나? 그죠? 생년월일 갖고, 신장, 맞고, 체중, 이 사람아. 설마 이래서 문제 없을 경우가 있나? 그냥 불가사를 찍고 보낼 걸 그랬다. 그게 편한데. 뭘 들고 오는 거야 도대체? 네, 그렇게 튀어났어요. 무슨 일이긴. 아이고, 저게 뭐야 대체? 진짜로 뭐지 저거? 미아 채널. 아, 아. 연방, 연합 연방국에서 소아마비가 다시 공격했습니다. 전문관, 당신의 직위는 중요하고 당신의 책임 또한 막중해졌습니다. 다음, 어, 칼리드는 처리했으나 다른 암살자가 오고 있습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 모든 에직트 원의 정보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어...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이걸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를 노리십시오. 죽을 기회를 마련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 붉은 옷을 입은 남자는 위험하지 않다고 다른 에딩 요원이 나한테 이미 말을 해줬어요. 다음! 자, 소리 제출하십시오. 이러네. 이 자리를 구했거든. 자, 반년? 어, 뭐야? 잠깐, 잠깐. 하. 오, 깜짝이야. 장벽은 지켜낼 수 있는가? 지금 몇 명째냐? 앞에서 테러 한 번 당했고, 넘어온 사람 두 번 쐈고, 뒤에서도 한 명 왔고, 콜렉시아를 위하여라고 두 번 자폭도 당했고, 또 한 명 죽었지. 아니, 두 명이 죽었지. 아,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